옳을가. 의철봉 디귿. 오른쪽에 발에 쥐가 난 이가 붙어 있으면 옳을가 오금. 한자는 한글 사물 숫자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7개. 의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옳을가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? 두 개가 보이나요? 으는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철봉 디귿 위아래에 으 두 개가 있어요. 왜 철봉 디귿 위아래에 으 두 개가 있을까요? 빛 가운데 있는 두 하늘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옳을가에서 한글 모음 이는 어디에 있나요? 위쪽에 있는 하늘을 보면 하늘 아래 오른쪽 부분에 발에 쥐가 난 이가 붙어 있어요. 발에 쥐가 난 이는 희생한 사람을 의미합니다. 옳을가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? 디귿입니다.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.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으로 표현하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해독하면 빛 가운데 있는 두 하늘은 희생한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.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